자, 제가 이 아젤트 가리안을 처음 샀을 때 친구들한테 야, 이 가리안이 비행기로도 되고 다리 부분이 자주포로 변형하는 게 나왔다고 하니까 야, 거짓말하지 마 이렇게 얘기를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안녕하세요, Rebirth TV입니다. 이번에 아카데미에서 문방구 시리즈로 가리안을 또 발매를 했죠. 정말 오랜만에 그리고 국내 기술로 가리안이 이렇게 만들어졌는데요. 40년 전에 80년대 이 가리안의 등장은 프라모델 좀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획기적인 거였죠. 그 시리즈물이었고요. 주인공을 제외하고도 각각의 매력 있는 이런 그 등장 로봇이 쭉 했었고, 또 칼라 설명서 500원이라는 금액에 너무 싸지도 비싸지도 않았고요. 그리고 좀 초심자나 프라모델 좀 좋아하시는 분들도 만족할 만한 퀄리티, 그리고 인기가 조금 이제 뜸할 때쯤에 이제 그 주인공 기체 업그레이드 이런 것도 이어지면서 상당히 오랫동안 인기를 끌었던 제품이네요. 오늘은 그 가리안, 옛날 가리안 느낌 한번 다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리안 드디어 1번 등장입니다. 이렇게 박스 아트를 보면 그림이 아니고 이렇게 프라모델을 도색을 해서 뭔가 좀 리얼감 있는 그런 박스를 줬어요. 이것도 굉장히 좀 특이했던 기억이 납니다. 대부분 박스 아트는 애니메이션 장면 따오거나 멋지게 새로 그리거나 그런 방식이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형태도 굉장히 낯설고 가리안이 굉장히 붉은색이잖아요. 근데 요건 그렇게 붉은색도 아니었고 약간 갈색 느낌으로 처음에 보여지네요. 자, 주인공 조디 보도 왕자 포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리안 시리즈 또 하나 재밌는 게 이렇게 아주 손톱보다 작은 그 인형 하나씩 들어있죠. 자, 1번이라고 해서 몇 번까지 과연 나올지 굉장히 궁금증을 자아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걷는 모습 되어 있고요. 뭐 서 있는 모습이죠. <laughs> 걷는 모습, 그리고 비행 모습. 허리 숙여서 이렇게 기수가 딱 내려오고 날개가 펴져서 약간 그 가오크, 마크로스의 그런 비행 형태 비슷한 느낌으로 변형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야기가 되어 있는데 가리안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잘 써놨어요. 각 캐릭터마다, 캐릭터 기체마다 여기 글을 잘 써놨습니다. 그래서 야, 이건 애니메이션에 대한 어떤 그 궁금증이 굉장히 많을 때였었잖아요. 만화를 잘 보지 못했었고, 그리고 프라모델이 발매되면 거기 관련 정보가 너무나 적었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또 여기 또 설명서 안쪽에는 정보가 훨씬 더 많습니다. 자, 이렇게. 자, 앞면, 옆면, 뒷면 만들면 이렇게 될 거야, 정말 멋지게 될 거야 라고 이렇게 가감없이 또 보여지죠. 자, 500원. 500원에 이렇게 발매를 했었습니다. 가리안 돼 있고, 자, 박스를 열면 이 본격적인 이 컬러 설명서가 굉장히 사실 도움이 되죠. 도색을 하려는 친구들은 이 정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는 조금 더 붉은기가 많이 보이네요. 가리안 아카데미 과학사. 이 뒷면에는 줄거리가 이렇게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애니메이션의 이런 장면, 또 이 주인공이 가리안을 거의 뭐 발굴하잖아요. 이렇게 좀 적에 대항하기 위해서 이 가리안을 찾아서 나서서 결국 손에 얻는 약간 좀 그런 황당한 그런 내용이긴 하지만, 이때 이제 그 로봇들을 다 땅 속에서 발굴하는 그런 과정의 그 내용입니다. 여기 전설, 가리안이라는 그 전설이 내려오는데 이 주인공이 나이가 들어서 가리안을 발굴했다, 그런 내용이죠. 자, 그리고 박스에는 따로 설명이 없던 아졸바, 윙갈, 뭐 프로마시스 이렇게 속속 다음 기체들이 나온다라는 그런 광고가 있습니다. 500원짜리, 300원짜리랑 500원짜리 킷의 그 차이는 분명히 있었죠. 부품이 훨씬 더 많고 정교해 있었습니다. 가리안은 그 약간은 그 조금 나이가 있는 친구들을 겨냥한 제품이라서 야, 이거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그리고 본드를 많이 썼어야 돼요. 이게 작지만 전체적으로 접착제를 이용한 제품이기 때문에 좀 숙련된 그런 그 프라모델 실력이 필요했었죠. 여기서도 이렇게 상체 하체가 비틀어서 분리 합체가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때는 근데 그런 설정은 없고 비행기 부분만 따로 이렇게 위에 부분만 떨어뜨려서 놓을 수도 있고 그렇게 했었죠. <clears throat> 나중에 가리안은 이제 1000원짜리로도 대형 킷이 발매되곤 했네요. 이렇게 보고, 짜잔, 넌 왜 <laughs> 보라색으로 발매가 되었니? 이 특징적인 부분 이렇게 데칼이 들어가 있습니다. 데칼, 스티커가 아니고 물에 딱 띄어서 하는 그런 데칼이 들어가 있었고요. 이 킷을 보시면 아, 생각보다 굉장히 작았구나라고 느끼실 거예요. 이렇게 가리안 칼도 있고 여기 등에 이 무늬도 상당히 멋있었네요. 독수리 같은 느낌 있어서 야, 어떻게 이 바퀴의 역할은 뭘까? 발바닥에 여기 붙어 있긴 하는데 도대체 이 바퀴가 무슨 역할일까 하고 또 궁금하기도 했었죠.
이번에 발매되는 아카데미 킷은 거의 그 조립만 해도 극중의 걸 거의 다 재현해낸 그런 상태라고 하네요. 이마 부분에 도색도 또 되어 있고. 자, 이 조금 들어있는 본드를 정말 알뜰살뜰 아껴야만 이걸 조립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 설명서에 없는 이 주엘, 아, 저 주엘하고 이 아졸바 너무 좋아했어요. 윙갈도 좋아하고 프로마시스. 그래서 버릴 기체가 없는 것도 이 가리안의 큰 장점 중에 하나네요. 그 각 기체마다 정말 특징이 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간이 좀 지나서 이 가리안도 가격 변동이 있죠. 1,000원에서, 500원에서 이쪽에 500원에서 1,000원으로 꽝충 뜁니다. 가격이 거의 두 배죠. 두 개를 살 수 있는 금액에 하나밖에 못 사는 거예요. 조금 시간이 지났을 땐. 근데 뭐 이때는 만들어 본 친구들은 대부분 다 만들어 봤겠지만 돈 가치가 많이 좀 약해져 있던 그런 시절까지 느껴볼 수 있습니다. 나중에는 1,500원 이렇게 스티커 붙여서 따로 발매하기도 했었죠. 역시 그 따로 그리긴 했는데 박스 느낌이 많이 틀리죠. 훨씬. 크기는 같지만 이 재판한 박스가 더 커 보입니다. 그림상. 내용 구성도 같고요. 뭐 런너 자체도 보라색 그대로 고수를 해줬습니다. 이렇게 가리안. 아이들은 여러 가지를 느낄 수 있는 거죠. 야, 이게 500원이었는데 1,000원으로 또 비싸졌구나 해서 아, 1,000원이면 안 사 막 이런 느낌도 있었을 거예요. 자, 스쿠츠. 스쿠츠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죠. 이제 가끔 댓글 다시는 부분 가리안 이렇게 다시면 이 스쿠츠에 대한 얘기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특징적인 거는 굉장히 기사 형태. 이거는 가리안보다 어떻게 보면 더 그 기사 같은 느낌이 듭니다. 다리 부분도 갑옷 같은 느낌이 들고요. 등에 새 형태 비행정이 딱 붙어 있는 게 굉장히 큰 특징이었죠. 이렇게 창 같은 무기를 들고 있고요. 뭐 이름 모를 라이저 이렇게 써놨네요. 자, 스쿠츠. 스쿠츠를 이렇게 보시면 좋은 편이란 느낌으로 이렇게 써있죠. 정말로 그 가리안이 약간 그 위기에 처했을 때도 도와주는 그런 모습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듬직한 장군 모습이 있고요. 스쿠츠 머리 내부에 머리에 딱 조종석이 있네요. 가슴 부분 이런 게 아니고 가슴에도 뭔가 이렇게 조종석이 있는 것처럼 보이죠. 머리 부분에도 있고.
새로운 친구 스쿠츠를 다루고 있던 것은 돈스라이젠이라고 하였다. 자, 합류했다. 분리 비행체, 약간 비행 능력, 그 정찰 능력도 있고 상당히 멋지게 나오죠. 이 가리안은 또 아군과 적군으로 기체가 나누기 때문에 또 이렇게 쭉 세워놓고 이렇게 같이 상대하는 느낌으로 그런 즐거움이 또 있었죠. 역시 이런 신뢰감이 확실히 있어요. 이거 만들면 이걸 똑같이 돼. 그냥 이렇게 나오는 거야 라고 박스 아트가 딱 됐기 때문에 이런 게 굉장히 좀 참신했던 느낌이 납니다. 머리 부분도 약간 그 원탁이 기사처럼 날개를 딱 달고 있고요. 설명서를 보시면 아, 그때 기억이 조금 난다 그런 생각도 드실 것 같아요. 아, 저도 이걸 보니까 이 종아리 장갑 부분에 이거 란서를 집어넣는 포즈는 C1을 접착한다. 이 창을 딱 끼울 수도 있네요. 근데 이제 접착은 항상 고민되게 만들죠. 접착해버리면 다시 빼진 못하니까. 자, 근데 이 가리안이 접착제에 접착 붙이지 않으면 굉장히 좀 가지기 놀기 힘든 그런 또 부분은 있어요. 자, 여기 얼굴 딱 보이네요. 역시나 설명서 그리고 박스아트 일치하는 그런 딱 형태로 갖고 있죠. 여기 복부도 상당히 멋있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이 스쿠츠는 약간 그 스쿠츠 색깔 그대 비슷한 러너색을 좀 넣어줬네요. 이게 스쿠츠 주인공인지 모르겠는데 주인공은 좀 통통한데 얘는 되게 좀 날렵한 친구가 들어있네요. 맞게 들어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뭔가 번호라도 딱 되어 있으면 알기 쉬울 텐데요. 자, 이 주엘입니다. 가리안은 이 버릴 기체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주엘도 이 파란 색깔과 이 특징적인 얼굴, 약간 도깨비 같은 거, 그리고 뿔 나와 있고 람벨 인형 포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특징이 각각 로보트가 다 다른 것 같아요. 방패 모양서부터 해서 며칠 전에 제가 <laughs> 그 고전프라 했을 때 주엘의 검 같다고 딱 말씀하셨는데 여기 주엘 검 딱 나오네요.
이 주엘은 약간 하늘색 런너, 그게 굉장히 기억이 나고요. <clears throat> 만들면 무게감이 있는 그 형태가 참 좋았었죠. 자, 주엘. 이런 딱 느낌. 그 애니메이션은 볼 수는 없었지만, 야, 정말 가리안 이게 발바닥에 바퀴가 이렇게 나 있고 역동적으로 싸우나 보다라고 이제 아이들이 생각을 했겠죠. 자, 맹장입니다. 로단 장군의 맹장, 람벨 이렇게 되어 있고요. 굉장히 좀 기사도 이런 느낌이 있는 캐릭터죠. 극중에서도 비겁한 거 좀 싫어했고. 주엘의 특징은 뭐가 있었을까요? 이렇게 가슴에 작은 뿔을 붙여야 되는군요. 접착을 해야 되는군요. 방패도 사실 이걸 붙이지 않으면 덜그럭덜그럭 거리죠. 그래서 좀 아이들이 고민을 많이 하죠. 여기 주엘 재밌는 게 람벨 장군은 좀 호리호리하잖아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좀 호리호리하고 날씬한 느낌의 그 인형이 들어있어야 되는데 아마 스쿠츠하고 바뀐 것 같아요. 제가 여기 보니까 다른 사람이죠. 이 사람이 스쿠츠에 맞는 것 같고 아까 스쿠츠에 있던 거는 <laughs> 아마 이 사람이 바뀌었던 것 같습니다. 자, 주엘. 주엘은 이게 그 색깔별로 로봇끼리 헷갈리지 않게끔 했던 것도 전략인 것 같아요. 주엘은 저도 한 두세 번 이상은 만들었던 것 같은데 항상 이 색깔이었습니다. 아카데미에서 이 시리즈를 다 발매해 줄 것 같지는 않아요. 사실 지금 판매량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고 얼마나 인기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때 느낌하고 지금 느낌은 또 많이 틀리니까요. 근데 이 정말 가리안 시리즈의 이 출연은 이 조립식 장난감 좋아하는 친구들한테는 정말 굉장한 그 이벤트 같은 느낌이 있었죠. 자, 그리고 아졸바입니다. 수기병 아졸바. 약간 그 수중 형태의 로봇이죠. 무기도 이 작살 같은 게 있고 수륙양용의 느낌이 납니다. 제가 뭐 물고기 이런 걸 좀 좋아해서 그런지 몰라도 이 비늘 같은 거, 그리고 아졸바치 파란색 또 등장을 하고, 이 아졸바는 특히 더 기억이 나는 게 다른 과학사에서도 뜬금없이 이 아졸바는 발매를 했어요 또. 그래서 상당히 좀 인기가 있는 로봇이었나? 좀 이런 생각도 해보고. 자, 여기 이렇게 이 무게가 아주 짱짱하게 설계가 되어 있던 것 같습니다.
중급용 11세 이상 아졸바 이렇게 되어 있고요. <clears throat> 아졸바는 700원으로 또 가격이 표기가 되어 있네요. 자, 아졸바. 여기 이 친구가 또 등장하네요. 이거 이렇게 놓으면 과연 얘는 누굴까 하고 신기하게 생각했을 텐데. 그러니까 이 가리안을 한번 사게 되면 뭐 가리안부터 시작을 하던 아니면 프로마시스부터 시작을 하던 이렇게 쭉 모아보고 싶은 생각이 들죠. 다음 시리즈에 대한 어떤 그 궁금증 이런 게 생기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리고 제법 멋있었어요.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제법 멋있어서 야, 이거 쭉 한번 세워놓고 싶다 했던 그런 기억이 좀 나죠. 왼발 오른발 이 각도가 틀리군요. 약간 그냥 차렷 자세에서도 다리를 좀 벌린 듯한 그런 느낌으로 만들어지네요. 자, 아졸바의 러너. 이것도 아까랑 좀 비슷한 애가 <laughs> 들어있는 거, 망토를 하고 있으면 다 비슷비슷해 보여서. 자, 이렇게 약간 아이보리색, 드라고노에도 쓰였던 이 아이보리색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윙갈하고 윙갈지입니다. 약간 사기 캐릭터죠. 하늘을 날 수 있으니까요. 딱 등 뒤에 넓적한 날개가 이렇게 보입니다. 5번 윙갈이 먼저 발매가 되고요. 6번 윙갈지 이렇게 발매가 됐네요. 이건 다시 또 500원 금액이고요. 자, 여기는 또 1000원 스티커 이렇게 붙였습니다. 이걸 다시 인쇄하기는 어렵고 그래서 이렇게 가격 변동을 줬던 시절이었어요. 자, 물론 이것도 나중에 다 재판으로 박스가 바뀌게 됩니다. 6번, 제가 오늘은 이게 12번까지 있거든요. 가리안이. 6번 사이에는 프로마시스가 아직 등장을 안 하는데 프로마시스가 나옴으로 해서 또 한 번 막 판도가 바뀌죠. 야, 이건 뭐야 정말. 프로마시스는 너무너무 인기 있었던 그런 캐릭터입니다. 또 윙갈 G 같은 경우에는 그 가리안의 라이벌 같은 이 친구 하이실라트 인형, 이렇게 하이실라트라는 이 사람이 들어가 있습니다. 극중에서는 완벽히 은색의 그런 기체로 나오죠. 자, 도끼를 들고 가리안을 위협했던 굉장히 무서운 그 로봇으로 나옵니다.
인형이 나와 있네요. 왠지 이렇게. 금색 인형은 아카데미 그 장군 시리즈에서 <laughs> 그 금색 그 인형이 항상 들어있었는데, 자, 이게 윙갈하고 윙갈지 이런 차이가 뭐냐 하면 뭐 사병용, 장교용 이런 거겠죠. 그래서 얼굴이나 색감 이런 게 살짝 틀린 느낌입니다. 이렇게 장교용이 살짝 더 잘생긴 것 같아요. 윙갈 같은 경우는 얼굴이 좀 넓적한데 얘는 뿔도 하나 달려있고 색깔도 완전히 은색이라서 확실히 멋있다 그런 느낌이 들죠. 근데 그 비행형 로봇치고는 되게 좀 몸이 무거워 보여요. 윙갈지는 이렇게 그 떡대도 다리나 몸통 이런 게 두껍게 표현이 되어 있어서 상당히 무겁게 보입니다. 그리고 설명서 보니까 자, 손에 쥘 때는 접착하지만 이 도끼를 접착하는 친구 거의 없었겠죠. 여기 종아리에 띄었다 붙였다 할 수 있었습니다. 이 윙갈지 같은 경우는 이게 참 좋았었던 것 같아요. 무기가 딱 옆에 껴서 다시 뗄 수도 있고 했던 그런 부분이 좋았죠. 자, 사병용 한번 볼까요? 사병용 어떤 색깔이었는지. <clears throat> 윙갈. 이 윙갈 G의 러너색이 오히려 사병의 그 색깔하고 가까운데 이거 은색으로 넣어줬으면 고증하고 정말 딱 비슷한 건데요. 자, 약간 녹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clears throat> 머리 부분이 훨씬 이 설명서보다 납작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좀 넙대대하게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자, 가리안이 쓰러져 있고 이 날라오면서 공격하는, 자, 여기서 이제 아절트 가리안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미달군 본대와 싸우기 위해서는 가리안의 장비 강화가 필요하였다. 지금의 가리안 장비로는 전투력 부족이었다. 힐무카의 지휘에 의해서 가리안의 장비 강화가 시작되었다. 그래서 아젤트 가리안이라 불리어져 콕피트가 두 개로 나뉘어져 전투 상황에 의해서 비행형, 주행형으로 분리하여 독특한 전투 형태를 갖추었다. 거기에 무장도 대기갑병용 화기가 장비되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절트 가리안의 소개가 이렇게 나옵니다.
정확히 기억은 제가 안 나요. 이게 한 번에 다 나오진 않았거든요. 물론 이렇게 차례차례 이렇게 냈었던 것 같은데, 저는 왜 프로마시스지를 되게 일찍 샀던 기억이 나는지 몰라도 이렇게 시리즈가 상당히 많았었고 아이들은 만들면서 점점 이 가리안에 빠져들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시간이 지나서 또 국내 기술로 이렇게 오리지널 가리안이 또 발매가 되는 시점에서 옛날 80년대 가리안 얘기 오늘 또 해봤습니다. 자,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다음에 프로마시스 7번부터 12번 때 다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